오프닝 그런 거 없나?
뭐부터 먹어볼까? 아, 이거를 이래 쓰니까 알 수가 있나?
이거였던 것 같다. 기네스 통 베이컨.
오늘 내가 니를 부른 이유가 뭐냐면 네가 아이템까지 잘 준비를 해왔어요. 원래는 햄버거 같은 거를 좀 구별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했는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탁월하기보다는 좀 잘 안 돼서 신제품 약간 리뷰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버거킹이랑 롯데리아 것만 준비를 해봤어요. 롯데리아에서는 치즈 넘버 5라고 해가지고 이제 5종류 치즈가 뭐 푸짐하게 들어간 뭐 이런 메뉴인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는 핫 크리스피 뭐 더블 크레이지 버거인가 해가지고 이게 그냥 제일 매운 게 이게 버거킹에서는
기네스 통 베이컨 와퍼 그런 거고, 이거는 스태프였나? 뭐 그랬었던 것 같아. 콜라 없는 거 그냥 네가 시켜서 단품으로 사오려고 그랬는데 단품이 9,000 얼마인가?
아 진짜가?
9,000 얼마인가 그래.
햄버거 단품이 9,000원이라고? 니는 버거킹 더 좋아하나 롯데리아 더 좋아하나?
나 둘 다 싫어. 나 맥도날드 좋아.
그럼 이거
이게 제일 핫한 신제품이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.
그래.
이거. 멈춰! 멈춰 하면 해야지. 멈춰! <laughs> 아니 바보가.
아,
진짜 비주얼 최악이다.
야 이게 비주얼이 야, 이거를 원래 의도한 게 이런 제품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촉감을 안 맞잖아.
와. 비주얼 잘하니까.
촉감이 좀 그게 있다.
아, 쫀득쫀득하다.
무슨 그러니까
호빵 같다, 호빵. 내가 버거킹을 싫어하는 이유가 베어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. <laughs> 짜자잔. 뾰로롱.
그냥 뭐 구성은 솔직히 빵, 패티, 채소, 뭐 소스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먹어봅시다. 아 근데 솔직히 이게 좀 안 먹고 싶은 비주얼이다.
아, 숯불 향도 살짝 나고.
훈제 향이 좀 나는데
일단 첫 느낌은 되게 기름지고 느끼하다. 안에 고기 패티는 특별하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와퍼하고 비슷한 것 같고, 통 베이컨이 지금 근데 이게 뭘 먹고 있는 건지를 잘 모르겠는 게 글쎄,
이게 통 베이컨이 별로 맛이 없다. 일반 그냥 그 뭐 의성 마늘 해 먹는 그런 느낌이다. 퀄리티 좋은 그런 패티가 아닌 느낌이라서 좀 엉성한 것들로 이것저것 조합을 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버거가 된 느낌 나는.
베이컨이 이게 너무 별로다. 나도
근데 이 빵 자체는 이렇게 만질 때는 그런데 먹었을 때 식감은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빵 자체도 빵도 안 그래도 기름진 거에 너무 촉촉한 빵이다 보니까 나는 좀 조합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다.
노브랜드 버거 빵을 먹으면 되게 싼 빵 느낌이 나는 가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보다 훨씬 나은데
아, 그런 건 아니야. 이 버거의 이 조합이 마음에 안 든다.
일단 난 처음 오픈했을 때 마음에 안 들었다.
나도.
10점 만점에 몇 점 줄래? 오늘 먹은 이 버거 기준으로 몇 점 줄래? 내 같은 경우에 이 버거 기준으로는 일단 재구매 의사는 없고 가격을 지금 정확하게 내가 확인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약간 9,000원 정도 된다고 보면 그냥 한 6.5점 정도 나는 그 정도지 않나.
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기름지다. 4.5점. 내 돈 주고
잠깐 이거 내 금액을 한번 찾아볼게 이거를. 야, 기네스통베이컨와퍼 9,400원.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는 것 같다.
근데 가성비고 나발이고 이거는 9,400원의 가치가 없는 것 같아. 너무 심하다. 아니 이게 지점마다 다를 수 있겠지. 야채도 좀 듬뿍 넣어줄 수 있는 거잖아. 양상추하고
5,000원대 정도면은 그래.
6,000원까지 막 6,000원대까지만 올라와도 그래도 맞다.
그래. 다음 버거는 스테치였나?
스테치였나?
자, 이거 한번 오픈을 해보겠다. 이거는 아까보다 좀 무난한 딱 버거의 그 모습이 일단은 있다. 뭐 채소가 풍성한 느낌은 아닌데 소스 게 되게 좀 풍성한 느낌. 단면을 보면 뭐 두껍게 패티 두 장에 토마토가 제일 큰 그냥 채소요. 그 위에는 양상추 찌꺼기 조금이랑 나머지는 소스.
그러니까.
빵만 한번.
빵만 떼먹으면 빵이 맛있어. 빵은
일단 한번 먹어보자. 근데 이건 아까 그거보다 맛있을 것 같다.
기네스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.
딱 떠올랐다 나는.
이게 맛있다. 아니 근데 입안에 한 입 넣었을 적에 그 토마토 향이 싹 올라오는 게 그게 나 너무 좋다.
세게 올라온다. 아쉬운 점은 그냥 양상추가 좀, 양상추나 그런 채소가 좀 더 있었으면 안에 조금씩 조금씩 있긴 있는데 우리가 아삭아삭하는 씹히는 식감이 거의 진짜 전혀 안 느껴질 정도고.
그러니까 양상추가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아니 너무
근데 나는 이거를 먹고 첫 입에 딱 바로 든 생각이 뭐냐면은 맥도날드의 1955 버거랑 맛이 상당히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 나는. 채소만 좀 더 들어갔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다. 근데 맛있다 햄버거. 이것도 정확한 가격을 모르지만은 이것도 한 9,000원대 한다고 봤을 때 나는 7.5점 정도 줄 것 같다. 난 개인적으로는 그 케찹 향의 소스보다는 그래도 데리야끼 풍의 소스를 좀 더 좋아하고, 맛은 있지만 여기서 채소의 그런 식감이 좀 부족해서 상당히 좀 헤비한 느낌을 받은, 헤비에도 좀 상큼한 그 채소의 이 느낌이 있으면
아이고 애기네 애기. 아 그건 인정. 나는 토마토 향도 되게 좋고 나는 오히려 약간 데리야끼 소스 그런 게 너무 단내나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소스거든. 담백하고 그냥 본연의 맛도 그게 딱 진짜 패티의 본연의 맛하고 토마토 향 진짜 좋은데 빵도 부드럽고. 진짜 아쉬운 게 야채가 좀 너무 좀 이거는 아쉬운 게 아니고 갑자기 좀 화가 난다. <laughs> 야채 때문에. 한 8점 정도. 왜냐면은 버거킹 햄버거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버거킹 햄버거 한 개 먹으면 진짜 배부르거든. 좀 난 맛있는 게 중요한 거지.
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맛있는 버거 하나가. 이제 롯데리아 코너로 넘어가 보자. 치즈 넘버 5, 5인지 5인지.
그냥 되게 딱 정말 되게 클래식한 버거의 느낌이 보인다.
오. 아. 그래, 이렇게 들어있어야지.
여기 좀 풍성하네. 근데 치즈 5라고 해서 5종류의 치즈가 되게 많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치즈가 돋보이거나 이런 느낌은 솔직히 봤을 때 없는 것 같아.
아. 없는 것 같다. 확실히 근데 버거킹 햄버거가 크니까 이게 가지고 오면서 모양이 이게 많이 변형이 있고.
비주얼은 뭐 특별한 느낌 없이 그냥 햄버거에 딱 그냥 딱 기본의 정성만 갖춰져 있는.
아, 이건 딱 진짜 롯데리아 <laughs> 햄버거 냄새다.
알겠다. 롯데리아 냄새다 진짜 이게.
그게 딱 롯데리아 냄새다.
아, 겁나 느끼하다. <laughs> 기름지다라는 느낌보다 되게 느끼하다라는 느낌이 치즈 그 냄새가 확 나네.
그 많이 들어간 거 싫어한다. 아, 근데 너무 너무 짜다. 아, 안 짜나?
난 괜찮은데.
괜찮다고? 아니, 너무 짜다. 이거 너무 짜다. 진짜 짜다.
사이즈를 크게 하고 이렇게 한 게 두툼하게 이런 게 많잖아. 그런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냥 클래식한 느낌이었고 맛도 크게 뭐 막 차별화됐다라던가 돋보인다라거나 그런 느낌은 크게 못 받겠. 잠깐만, 네가 봤을 때 프리미엄 버거와 일반 그냥 클래식 버거의 기준이 되는 금액은?
7,000원 정도? 거기서 이제 시작. 거기서 시작해서 뭐 10,000원까지?
오늘 먹은 이 치즈 넘버 5 버거는 4,200원이었거든, 단품이.
그러니까 프리미엄까지는 아니지. 아, 그러니까 이 정도, 나는 이 정도 빵을 쓸 수 있는 거다.
단품으로. 그러면 이거는 10점 만점에 한 7점 정도 나는.
나는 기성 버거하고의 차별을 뭐 거의 못 느끼겠고, 내가 치즈를 뭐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치즈가 뭐 돋보이는 것도 아니고 2점 줄게, 2점.
야, 이거 너무 악의적인 그게 의도가 있는 거야, 이거.
근데 난 내 입맛에 난 못 먹겠다.
2점.
난 못.
자, 그럼 이제 다음 마지막. 정확한 명칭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핫 크리스피 더블 크레이지.
이게 약간 맵다고 한 거. 내 못 먹겠네 이거.
그냥 핫 크리스피 버거에서 좀 더 매운 소스가 들어갔거나 그냥 좀 그런 거 같아 그냥. 확실히 비주얼은 버거킹에 비교했을 때 확실히 잘 보존이 된 느낌이 분명히 있고, 그리고 여기 패티가 보면 두 장이야. 그래서 더블이구나. 두 장이 있고, 치킨 패티 두 장이 있고.
아, 치킨 패티가. 아, 근데 딱 느낌이 약간 상하이 버거 느낌 살짝 나는데. 아씨, 맛없겠다 이거.
똑같다.
<laughs> 맛없겠다 이거.
별로. <laughs> 딱 열었을 때 맛있는 냄새가 별로 안 나요.
아, 벌써 아이, 딱 그거다. 딱 상하이 버거 그 패티 냄새 그 향이 확 올라오면서.
그 매운맛이 있네. 매콤한 그.
아, 나 이거 매울 것 같은데 이거.
아, 매운맛 확 올라온다.
조금만 먹어야지.
아, 맵다. 진짜 맵다.
이만큼 빼먹었는데.
가운데 소스가 정말 맵다.
소스가 맵다고? 아.
매운 걸 좀 즐겨 먹는 편인데 좀 안 좋아하는 매운맛이다 내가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맛을 평가를 못한다. 이게 맛이 매운맛이 너무 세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패티 자체가 좀 되게 뻑뻑한 느낌이 들고 먹었을 때 맛있는 매운맛이 아니라, 그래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은 이거 진짜 못 먹겠다 이거. 이 정도는 아니다 이거 솔직히. 자, 이거 전체적으로 평가하면은 근데 이게 패티가 굳이 두 장이 들어갈 필요가 있었을까? 일단 나는 이것도 7.5점 주겠습니다. 7.5점.
나는 그냥 5점 줄게. 아, 매운 거를 아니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잘 못 먹는 거지.
그러니까 이거 진짜 못 먹는 사람 먹으면은 소 아플 것 같아.
나 지금 벌써
이거 지금 패스트푸드점 전사를 통틀어서 네 최애 버거는 뭔데?
최애 버거 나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.
몇 점 줄 건데?
나는 베토디 한 그러면 9점?
내가 생각하는 9점짜리 버거는 맥도날드의 슈비버거거든. 슈비버거. 10점짜리, 진짜 10점짜리 버거는 롯데리아의 데리버거라고 생각한다 나는. 물론 근데 그건 있다. 아재버거, 한우불고기 뭐 이런 거 먹고 데리버거 먹으면 진짜 맛없거든. 데리버거 맛 자체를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다. 그 달콤한 데리야끼 그 맛이 햄버거의 가장 그냥 딱 정석이라고 보고, 진짜 데리버거가 10점이다 진짜 나는.
데리버거. 맞아, 맞아. 어렸을 적에 데리버거 1,000원 행사하면 맨날 사 먹었는데.
지금도 먹는다 나는 하면. 데리버거는 솔직히 먹으면 한 3개 먹어줘야 되거든 한 번에. 아 진짜 요만하거든 그거.
그래서 네가 생각하는 버거의 10점 최고 점수는 데리버거다.
데리버거다.
가격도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.
그 여러모로 일단 맛있다. 그게 진짜 너무 맛있다.
맞지, 맞지. 롯데리아를 지금까지 있게 한 쌍두마차가 데리버거와 새우버거지.
불고기 버거 아이가?
아니다.
<laughs>
나는 새우버거 파였어. 그래서 아직 새우버거 행사하면 <laughs> 사 먹거든.
내처럼 좀 많이 먹는 사람은 슈비버거 세트를 먹었다.
작은 거 하나.
그러면은 불고기 버거 하나 데리버거 하나 싹 들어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햄버거 리뷰를 해봤는데 소감이 어떻노?
뭔 소감이야. 맛없는 거 먹었고 입맛만 버렸다. 결론은 나는 신제품이 나오면은 신제품이 나오는 거는 좋지만 다른 버거를 하나 사면은 이 버거를 뭐 싸게 뭐 살 수 있. 옛날에 롯데리아가 그거 진짜 잘했었잖아. 내가 기존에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것도 하나 먹을 수도 있고.
다른 세상에 살아나. 나는 뭐 모르는 이야기고.